아, 회의하는 것도 좀 할걸.
뭐 하는 거냐 물어보면 뭐라고 얘기해야 돼?
대놓고 안 찍고 저만 이렇게 찍는 거 모르게 했어.
모르게 하려고.
설명하긴 부끄럽잖아. 이런 자막에 들어가 줘야겠다. 퀴어라고 뭐 일상이 다를까요? 똑같습니다. <laughs>
이런 거 없었나? 퀴어.
있겠죠. 근데 우리 눈에 안 보이는 거겠지. 제 점심 메이트입니다. 점심 먹고 이렇게 매일 걷고 있어요. 그래서 날씨가 좋아서 또. 할 말이 없네.
저희 맨날 걷는 거리예요. <laughs>
제가 좀 빠져야지 좀 자유롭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니야, 왜요?
어젠가? 오토바이 뜨는 거야.
오토바이. 저 한동안 치질 걸렸을 때 <laughs> 치질 얘기하니까 얘 유튜브로 광고가 엄청 뜨더라고요.
네.
치질약. 너무 무서웠어.
치, 치루가 더 심한 거야.
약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. 치루랑 치질이랑 차이가 뭐예요?
난 모르죠. 근데 치루 걸렸다는 사람이 있어가지고.
원래 저희가 걷는 길이 있는데 이분이 아프시다 그래서 <laughs> 오늘은 다음에 소개해드릴게요. 저희가 걷는 길은. <laughs> 그 길이 아주 예쁘답니다. 스우파 이번 주에요?
아, 잠시만, 내일.
헉? 스우파 너무 재밌겠다. 여러분은 어느 팀 응원하시나요? <laughs> 여기 어느 팀 응원하세요?
에이지 스쿼드야.
에이디스쿼드.
오지, 오지.
에이디스쿼드의 카에야 제일 좋아하시죠?
어. 오지, 오지.
저는 한국인이니까 한국팀 응원하겠습니다. <laughs> 범섭.
범접. 범접이 뭐야? 범접이 뜻이 뭐예요?
범섭?
아,
엉덩이 up?
아, 엉덩이가 범이에요?
네.
아, 그럼 hip up은 안 돼. Hip up이라고 하죠. 범접이요.
근데 범접 이름 자체가 마음에 안 들어요, 저는.
너무.
노래 모임처럼 좋은 이렇게 리더가 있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 그대로 디렉팅을 좀 해줄 수 있는 사람?
근데 그냥 뚝딱이가 많다고 해도.
대구 왜 가?
그냥 놀러.
누가 있어서 가는 건 아니고?
그냥 어디를 가고는 싶은데 외국 갈래?
잘 다니네.
응, 잘 다녀. 날씨 피곤해서 잘 다녀.
행복해 보인다.
아, 재밌어.
나 이 브이로그 왜 찍는 줄 알아? 회사의 퀴어가 나 포함해서 4명이란 말이야. 4명이나 있는 게 너무 신기해서. 그리고 또 사내 글쓰기 동아리 하고 있다 그랬잖아.
응,
그걸로 만들었는데
응.
딱 그 4명이 모이게 된 거야.
아, 또 하필?
그래서 그것 때문에 알게 됐어. 우리가 4명이 다 퀴어라는 거를. 한 벌써 10번째 모임 했거든?
응,
글도 10개 썼고,
응.
글 모아놓은 거에 더해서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없을까 해가지고 내가 유튜브 하자고.
아, 너 개인으로 하는 게 아니야? 아, 난 네 개인으로 하는.
그래서 주제가 회사에 퀴어 있다. 약간 이런 식으로.
아, 어, 괜찮은데?
그런 유튜브 콘텐츠 못 본 것 같아가지고.
뭐 올라왔어?
그래서 일단 무작정 찍어보고 있는 중.
아직,
각자 막 아이디어 내보고.
아직 업로드는 안 했고.
어제 시작했어, 영상 찍는 거. 근데 신기하지?
응, 신기하다.
이런 거 하면 재밌겠다, 이런 거. 없니, 아이디어 혹시?
근데 사실 그거지. 재밌으려면 사람들이 잘 모르는 지점을 건드려야 되는 건데, 그거를 네가 끌고 올 수 있냐는 게 문제 아닐까?
응. 그러니까 어제 찍으면서 내 일상이 그냥 일반 직장인들과 다를 바가 없으니까.
당연하지.
근데 이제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은 밥 먹을 때 그 사람들이랑 이런 거를 거리낌 없이 얘기할 수 있다.
네가,
그거 이외에는 뭐 일하는 건 누구나 다 똑같으니까.
어, 응. 그러니까 너네가 목적을 정확하게 잡아야 될 것 같아. 내가 퀴어기 때문에 뭔가 특별한 걸 보여주고 싶은 거야.
맞아.
아니면 내가 퀴어이지만 특별한 게 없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야.
전자지.
그러면은 컨텐츠를 만들어야지.
그러니까 뭘 하면 좋을지 약간 지금 고민 중인 단계.
만약에 특별한 걸 하고 싶으면 확실히 사람들이 잘 모르거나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걸 하는 게 맞고.
좀 어려워. 너무 그냥 뭔가 아까운 거야. 네 명이서 이렇게 모인 것도 신기한데 여기서 뭐 더 뭐 할 수 있는 거 없을까?
이렇게 모인 게
그냥 글 쓰고 끝나는 거에서 말고.
같이 여행이라도 갔다 와.
넷이서 전주 갔었어.
아니, 찍었어?
그때는 이런 생각 못했고 최근에 했어.
뭔가, 그치, 그때 찍은 그런 걸 찍으라고.
그치. 그런 거.
결국 너네가 이걸 꾸준히 한다면 결국 종착지는 일상 보여주는 거밖에 없거든? 맨날 맨날 특별한 걸 할 수는 없으니까.
자기가 결혼하면은 춤춰주겠다는데 어떻게 생각하냐니까 오 <laughs> 이러던데?
아, 오에서 끝났어?
오.
나보다 동생이었니?
나보다 동생인데?
아, 진짜? 나 왜 나랑 동갑으로 알고 있었지? 그럼 너 뭐라고 불러?
어.
<laughs>
한 번도 누나라고 부른 적이 없는데? 너 연상 만나면은 뭐라 부르는데? 이름 안 불러?
자기야.
아, 와. <laughs> 아, 너무 싫어.
형이라고 할 때도 있었고 주로 자기라고 했는데.
음. 그러니까 보통 그렇게 되는 것 같아.
응, 그치.
이름 부르거나 호칭을 그러니까 애칭을 부르지 막 뭔가.
형 누나 안 쓰지.